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독립신문 긴급뉴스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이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치하 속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계속해서 나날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그 사건이 하나가 더 추가됐습니다. 자, 이 이재명의 부친에 대해서 야반도주를 한 것 아니냐라고 주장을 했던 이 전직 언론인에 대해서 이 사건이 검찰로 송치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이 이재명 정권 하 속에 이 민주당의 악법 독재들, 계속해서 말도 안 되는 입법 독재들을 통해 가지고 어떤 법안들이 또 통과가 되고 있습니까? 이번에 정보통신망법에 대한 이 개정안도 지금 통과를 시키고 있죠. 그런 상황 속에서 이거 언론인들의 탄압 아니냐? 이제는 맞는 말을 해도 벌을 받는 거냐? 라고 하는 비판들이 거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 기사 내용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이재명 부친의 야반도주를 주장했던 전직 언론인이 검찰에 송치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기사 내용 그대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부친에 대해 허위 사실이 적힌 책을 출간하고 관련 내용을 유튜브에서 언급한 전직 언론인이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야, 여러분 정말 이 기사 보도 한 줄만 읽어드렸는데도 너무하지 않습니까? 벌써부터 범죄자라고 단정을 짓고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경북 안동경찰서는 26일 이재명의 부친 고 이경희 씨에 대한 허위 사실이 적힌 책을 출간하고 유튜브에서 관련 내용을 말한 혐의로 전직 언론인 A씨를 검찰에 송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해 8월 고인이 생전에 입담배 매수 대금을 횡령해 야반도주했다라는 내용이 담긴 책을 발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같은 해 10월 유튜브의 한 시사 프로그램의 패널로 참석해 이재명의 부친이 엄청난 사고를 치고 고향에서 야반도주했다라며 1972년에서 1973년경 마을 전체의 엽연초 수매 대금을 들고 사라졌다라고 발언한 혐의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경찰은 지난 4월 이재명의 친형이 A씨를 관련 혐의로 고소하자 수사에 착수를 했고, 경찰 관계자는 A씨가 자신이 주장할 내용을 뒷받침한 근거를 제시하지 못했다라고 말을 하며 공직선거법 위반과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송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지금 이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 이 언론인 A씨가 주장하는 건 이거예요. 이재명의 부친이 지금 생전에 1972년에서 73년경 마을에서 전체의 연엽초에 관련한 그런 관련 일을 했었고 그 판매 대금을 갖고 <laughs> 야반도주를 했다 라고 이제 이것을 발언을 한 것인데, 자, 이것에 대해서 이재명의 친형이 이렇게 발언을 합니다. 실제로 우리 아버지가 당시 연엽초와 관련된 매수 일을 했던 것은 맞다. 그러나 그와 관련해서 야반도주를 한 것은 거짓이다 라고 주장을 했고, 여기에 대해 이 언론인 A씨가 반박을 합니다. 반박을 했어요. 나는 실제로 그 동네 주민들의 증언도 모았고 수년간 언론 생활을 하면서 내가 나름대로 취재를 해서 얻어낸 결과물이다. 어느 정도 나는 근거를 가지고 한 말이다. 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의 답변이 뚱딴지 같습니다. A씨가 자신이 주장한 내용을 뒷받칠 만한 근거를 제시하지 못했다. 라고 경찰이 언급을 하면서 검찰에 송치한다. 라고 입장을 밝힌 건데요. 야, 정말 여러분, 물론 진실에 대한 공방은 어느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정말 저 사람이 허위 사실을 적실 수도 있고 또는 저 사람이 정말로 취재된 내용을 보도했을 수도 있죠. 근데 A씨가 되게 자신만만하거든요, 지금. 그리고 여러분, 언론인들이 보도하는 이런 어떤 책의 출간이나 동영상들이요, 만만치 않아요. 왜냐하면 언론인들이 얼마나 잘 알고 있겠습니까? 저작권은 저작권대로, 명예훼손은 명예훼손대로 얼마나 인지를 잘하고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취재를 했고 실제로 그 마을에 사는 주민들의 증언을 모았고 그런 것을 기반으로 책을 쓴 것인데 그것이 주장을 뒷받칠 만한 근거가 되지 못했다라고 해서 검찰에 송치되는 건 이건 사실상 증거를 묵살해버린 거 아니냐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지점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정치 돌아가는 꼬라지가 어떻습니까? 이른바 슈퍼 입틀막법이라고 하면서 이 정보통신망법이 거대 여당의 주도로 통과가 돼버렸죠. 자, 이 슈퍼 입틀막법이 어떤 법이냐? 이런 법안인 거예요. 여러분들께 법안 내용만 좀 보여드리면요. 불법 및 허위 조작 정보에 대한 사후 처벌을 극대화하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개정안에 담긴 징벌적 손해배상 규정은 부당한 이익 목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해 손해를 끼칠 경우 산정된 손해액의 최대 5배까지 배상할 책임을 지게 합니다. 또 비방 목적으로 사실을 적시해 명예를 훼손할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합니다. 특히 논란이 되는 지점은 언론사의 사설, 칼럼, 논평 등 주관적인 의견의 영역까지 반론보도 청구 대상에 포함시킨다는 점입니다. 자, 여러분, 이게 진짜 웃긴 말인 거예요, 여러분. 비방 목적으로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를 훼손한다. 여러분, 이거 너무 웃긴 말 아닙니까? 봐봐요, 여러분. 예를 들어 뭐 연예인이라고 쳐볼까요? 예를 들어 연예인이 뭐 음주를 하고서 식당에서 난동을 부렸어요. 또는 교통사고를 해서 음주운전을 했어요. 자, 그러면 모 연예인 뭐 식당에서 술 먹고 난동 부려 라는 기사를 이제 보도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 사실을 적시했네. 근데 너 그거 모 연예인 비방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 그러면 너 그 보도 문제 있는 거야. 너 그거 연예인한테 징벌적 손해배상 청구해. 너 돈 내. 이런 처분들이 이제 가능해진다라는 거죠. 야, 여러분. 이러면 언론사가 언론으로 남아있는 기능이 뭡니까?
도대체 언론사들이 그럼 어떤 보도를 쓸 수 있습니까? 또 여기에뿐만 아니죠. 지금 여기에 문제되는 점은 사설, 칼럼, 논평, 즉 뭡니까? 지극히 주관적인 평가들. 어떤 하나의 전문가가 바라보는 시선, 하나의 전문가나 전문 교수 이런 사람들이 바라보는 평가, 정확히 주관적일 수밖에 없는 평가들에 대해서 이제는 처벌 대상으로 규제하겠다라고 언급을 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재명 정권이 하겠다는 결국 뭡니까? 언론들의 입단속을 시키겠다. 언론들의 입단속을 시키겠다라고 강력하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재명 부친에 대한 이야기를 날랐던 저 언론사 기자에 대해서 검찰로 송치되는 사건까지 벌어진 이 마당, 과연 정말로 사실을 증명하지 못한 언론사 직원의 책임일까요? 아니면 사실을 증명했음에도 현 정권이 하고 있는 언론의 탄압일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신나는 애국이 시작돼. 진실을 밝히는 빛이 되어 우리의 열정을 불태워. 신의 한 수, 우리를 이끌어 끝없는 가능성 펼쳐질 거야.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신나는 애국이 시작돼. 신의 한 수, 우리의 선택, 모두 함께하는 이 순간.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밝은 미래를 향해 날아가.